어, 어떤 식품의 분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품들의 분류들은 그 식품들이 갖고 있는 어떤 특징이라든지 뭐 구조적인 특징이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데, 이런 장내 미생물의 어떤 좋은 음식이라는 어떤 부류를, 단어를 하나 만들고 싶었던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의 어떤 어, 식이, 끼니, 한 끼, 이런 미생물들이 어, 먹는 그런 음식들이라는 개념으로. 네, 안녕하세요. 약드라이브의 칼로리입니다. 자, 우리가 건강한 삶을 위해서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할까요? 어, 제가 생각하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 건강을 좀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장내 미생물이다라고 저는 어, 생각하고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장내 미생물의 어떤 장의 관리, 장내 미생물과의 어떤 그 관계를 잘 이해하고 이를 잘 가꾸고 관리하는 것이 건강을 우리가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가장 중요하지 않느냐라고 믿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드리는 편인데, 오늘 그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자, 우리는 이제 굉장히 다양한 어떤 미생물들과 같이 살고 있습니다. 미생물이 없는 환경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미생물들이 우리 몸을 뒤덮고 있고, 이런 미생물들과 어떤 공생관계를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어, 미생물들의 생태계를 어, 마이크로바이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장에 가장 많은 종류의 미생물들이 살고 있고 가장 큰 어떤 어, 미생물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만큼 우리 몸에, 우리 건강에 가장 큰 어떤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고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어, 그런 이제 미생물 생태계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은 음, 우리 어떤 유전적인 요인이라기보다는 환경적인 요인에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얼마든지 이런 장내 미생물 생태계, 이런 환경을 어, 잘 가꾸어 나갈 수 있다는 얘기죠. 반대로 잘 가꾸지 못하면은 어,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아무래도 장내 미생물은 우리가 먹는 식이, 그 먹는 음식 또는 약, 뭐 이런 것에 어, 가장 큰 영향을 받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 우리가 이제 먹는 음식, 아, 이런 식이의 중요성을 조금 새롭게 이해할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과거 뭐 힘든 시기에는 그러니까 먹는 것 자체가 귀했기 때문에 뭐 우유라든지 뭐 달걀 이런 완전 식품이 되게 좋다라고 어, 홍보를 했던 시기도 있었을 것이고, 뭐 최근에 와서는 이제 건강하게 오래 사는, 뭐 장수하는 그런 사람들의 욕구가 많아지다 보니까 뭐 항산화제라든지 슈퍼푸드라든지 이런 음식에 대한 중요도가 높아졌죠. 저는 여기 하나 더 음, 이런 장내 미생물들을 잘 가꿀 수 있는 예, 그런 식품의 부류가 있으면 좋겠다. 우리가 공생관계를 이루고 있는 이런 장내 미생물 환경을 잘 가꾸는데 도움이 되는 꼭 필요한 어떤 식품들을 좀 정해서 이것들을 우리가 잘 챙겨 먹으면은 장내 미생물 환경을 좋게 함으로써 건강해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음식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 일반적으로 장내 미생물의 뭐 좋은 음식들, 뭐 여러분들 아시는 뭐 식이섬유 같은 것도 있고요. 뭐 포드맵, 또 맥, 어, 어떤 식품의 분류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품들의 분류들은 그 식품들이 갖고 있는 어떤 특징이라든지 뭐 구조적인 특징이라든지 어떤 화학적인 특징이라든지 뭐 형태라든지 이런 거에 따라서 구분을 하는데, 이런 장내 미생물의 어떤 좋은 음식이라는 어떤 부류를, 단어를 하나 만들고 싶었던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이런 마이크로바이옴의 어떤 어, 식이, 끼니, 한 끼, 이런 미생물들이 어, 먹는 그런 음식들이라는 개념으로 어, 마이크로바이옴 밀이라는 단어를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우리 입맛에 맞는, 우리 몸에 흡수가 돼서 뭐 좋은 그런 성분이 아니라 이 장내 미생물, 마이크로바이옴에게 좋은 그런 끼니, 한 끼, 식단, 이런 개념으로서 우리가 이제 밀이라는 단어를 좀 제가 생각을 해봤고, 마이크로바이옴과 밀을 합쳐서 마이크로바이옴 밀이라는 단어를 좀 쓰면 어떻겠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즉 이런 마이크로바이옴 밀, 뭐 줄여서 마밀이라고 부를 수도 있는데, 이런 마밀의 섭취를 인위적으로 좀 우리가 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우리 장내 미생물 환경이 좋아지고 개선이 되면서 불균형이 깨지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어, 예방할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식단을 어, 좀 구성할 필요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좀 제가 강조해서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우리가 뭐 반려묘, 반려견들 요즘 많이 키우시죠. 그래서 점점 반려견들, 뭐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저 또한 이제 고양이 유기묘를 키우고 있, 지만은 점점 많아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반려묘, 반려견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평생 우리 같이 이제 살아가는 반려의 어떤 의미로서 우리가 평생 누구도 어, 거를 수 없는 이 장내 미생물, 어떻게 보면 이제 반려 미생물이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평생 같이 살아야 되는 이 반려 미생물들이 좋아하는 음식들을 잘 우리가 챙겨 먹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반려 미생물은 누가 키우기 싫다 이렇게 결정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다 자기 몸에 미생물들을 갖고 있고, 이런 미생물들과 어떤 공생관계를 이루면서 협력을 해가면서 어, 가꾸면서 살아가야지만 하는데, 우리가 인지를 잘 못하고 있다 보면 그러지 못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장내 미생물 환경이 깨지고 이런 것들이 어떤 건강 상태를 악화시키는 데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반려미생물, 우리와 같이 살고 있는 이런 반려미생물들을 잘 가꿀 필요가 있다. 음, 그러기 위해서는 이들이 좋아하는 음식들, 앞서 말씀드린 마이크로바이옴 밀에 해당되는 음식들을 우리가 좀 인위적으로 꾸준히 잘 챙겨 먹을 필요가 있다. 그럼으로써 잘 가꿀 수가 있다. 그래야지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다. 이런 어, 이야기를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떤 음식들이 좋으냐, 뭐 대표적으로 뭐 콩과류라든지 뭐 견과류, 또 식이섬유들이 풍부한 야채들이 있겠고요. 과일, 뭐 과일 껍질들, 특히 이제 베리 종류, 뭐 플라보노이드나 이런 폴리페놀들이 많이 들어있는 이런 베리 종류의 여러 과일들, 또 이제 통곡류, 잡곡, 이제 이런 어떤 식품들, 음, 이런 식품들이 바로 마밀에 해당된다. 마이크로바이옴 밀에 해당되고, 우리가 같이 살고 있는 반려미생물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음식들이다. 그래서 이런 음식들을 잘 챙겨 먹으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얘기를 어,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음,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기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약학을 공부하고 지금 뭐 약국도 운영하고 있고 환자들도 많이 보고 있으면서 저는 이 장내 미생물이 건강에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것만 잘 관리를 해도 우리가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질병들은 굉장히 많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한 가장 중요하지 않냐라는 생각을 어, 하고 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이런 얘기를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오늘 등장한 이제 마이크로바이옴 밀이라는 단어가 왜 나왔는지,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설명하는 시간을 좀 가졌고, 어, 우리가 반려묘, 반려견들 정말 소중히 키우듯이 우리 몸에 누구든지 갖고 있는 이런 반려미생물들이 우리 몸에서 없어지는 일이 없이 잘 살 수 있게 어, 우리가 좀 의무적으로 가꿀 필요가 있겠다. 장내 미생물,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환경이 건강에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여러분들께 좀 제안을 해드린 것이고요. 어, 공감하신다면 어, 여러분들도 여러분들과 같이 살고 있는 이런 장내 마이크로바이옴, 음, 반려 미생물들의 어떤 끼니, 한 끼를 잘 제공하는데 좀 노력을 기울이시면은 자연스럽게 어, 보다 건강한 삶을 어, 사실 수 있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좀 그 왜 마이크로바이옴이 중요한지, 왜 미생물이 중요한지, 이런 미생물들과 어떤 관계에 있는지, 더 나아가서 우리 지구는 왜 좋아지는지에 대한 그런 이야기들을 앞으로 몇 편 계속 관련된 이야기를 좀 드릴 테니까 관심을 가지고 어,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